GS칼텍스 오늘 너무 아쉽게 졌는데 다음 홈경기 때 꼭 이겼으면 좋겠네요. GS칼텍스 화이팅!
어, 뭐 맨날 이길 수는 없으니까 한번 지고 다음에 또 이기면 되죠. 이소영 사랑해!
예, 뭐 연승 끊겼다고 절대 이제 못하는 거 아니고 앞으로도 계속 더 잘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. 날씨 많이 추워졌는데 건강하게 화이팅! 지에스 화이팅!
이모 때문에 지는 거 아니야.